오늘 뉴메타는요, 샷건 바드입니다. 이것도 댓글에 있었어요. 형! 아 좀 해줘! 해서 왔습니다. 자, 바드 같은 경우는 이 종을 모으다 보면은 평타 강화가 되면서 나중에는 정말 여러 발이 나가는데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또 이제 범위 공격이 가능하기도 하고, 그래서 공속을 올리면 이 추가 마법 피해를 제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속 룬 들어주고 크라켄 가주면서 그런 식의 어떤 메커니즘인데, 이거는 상대가 뭐지? 이건가? 아, 근데 아크샨이면 오히려 괜찮을지도? 왜냐면 둘 다 그러면 이제 메커니즘이 평타 싸게기 때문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사냐? 오, 나이스, 살았다. 양어띠. 요네만 안 내길 바란다. 요네가 또 이런 물몸챔을 굉장히 잘 잡죠?
안녕하세요.
오? <laughs> 변수에 변수가 발생하네요. 이게 일반이다. 이게 테스터훈의 뉴메타다. 예, 만나는 애들도 재밌어요. 늘 새로워. 이 사실 뭐 이제 제가 이 게틀링 바드 같은 경우는요, 거진 팔 년 전에도 했었습니다.
바드는 항상 벽궁을.
예, 그 영상이 또 이제 페북에서 꽤나, 그래도 꽤나 반향을 일으킨, 예, 그런 영상이었던. 아, 그 라떼는 말이야. 아, 그랬었다 이 말이지. 카직스요? 형 가나? 그렇지. 전멸 나이스하다. 훌륭하다. 자, 이제 종 먹겠습니다. 종 좀 먹다가 집을 가야겠다. 싹 먹고 이거까지 먹고 복귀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지. 그럼 이제 종을 야물딱지게 챙길 수 있는 거지.
목표를 포착했다.
어? 저 먹어야 된다. 저건 먹어야 돼. 흡! 아, 흡성대법 좋았고요. 아, 신발을 들었다는 건 종을 좀 더 열심히 먹겠다. 어쨌든 샷건 바드 하려면 게임이 좀 길어지긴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자, 형 와봐. 너무 티났나? 아니야, 괜찮아. 은근히 지금 속고 있어, 속고 있어, 속고 있어. 이거다. 아하하. 아하하. 좋아요. 깔끔했다. 깔끔했어. 이거 전개부터 아주 좋았어. 호흡 좋구만. 뭔 소리야. 이건 살에 들린 것도 아니야. 뭐라 그래야 되냐. 기도가 막혔다. 자, 라인 싹 밀고. 그렇지요. 또 이제 굼드라 들었기 때문에, 아, 끈, 끔, 꿈드라. 뭐, 굼드라? 뭔 소리야. 드라가 아니잖아. 저기 사냥꾼. 예, 끈살 들었기 때문에 좋아요. 이게 아주 점점 빨라져. 점점 빨라져. 미쳤어. 지금 락앤롤이야. 오케이. 자, 이거 먹고 집 가겠습니다. 어차피 미드라인은 나쁘지 않게 낫고, 일단 절정 사주고 단검 하나 더 사주고, 그리고 이거 사고 핑화까지 깔끔하다. 아주 깔끔해요. 갑니다. 아, 그리고 여기 해서 이거 관문 잘 못 만들기 때문에 아싸리 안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런 말이 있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끝까지 안 썼어야 되는데.
와, 미쳤다. 보셨죠? 이거야. 이게 샷건이야. 거의 뭐 그, 어, 보급형 그레이브즈. 아, 기간제 그레이브즈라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죠. 그럴 거면 그브를 하지 왜 이걸 하죠? 쉿. 자, 이제 갱킹 다닐게요. 예, 끈살을 이용해서 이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스택 싸움 좋지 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 왜 왔어? 종 먹으라. 종이도 경험치가 오르기 때문에 괜찮아. 전령 먹었는데 전령 제발 미드에 깔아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가 카운터 맞겠습니다. 예, 전령 쓸모없게 만들어줄게요. 장인초대에서 배운 거 바로 써먹을게요. 전령을 어디 박을까? 이게 사실 생각이 있으면 미드에 안 박긴 할 텐데, 아니면 나를 잡고 박을라 하겠지. 어? 잠깐만. 전령 박는 거 막을 수 있어.
이것도 수류탄이요!
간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바드가 다 했지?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미드가 터지긴 하는데 괜찮아. 이거 사갈게. 바로 텔포. 이래서 또 텔포를 듭니다. 가자! 에이, 가자! 굼드라도 괜찮겠다. 나중에는. 이게 또 터지고 터지니까 어, 괜찮은데? 그러면 크라켄 갔다가 루난 갔다가, 아, 아니다. 크라켄 다음 바로 이거 갑시다. 굼드라. 나쁘지 않을 듯. 스킬 가속이 또 좋은 효율이 나기 때문에 바드 같은 경우는 스킬 쿨 길잖아. 요네도 어시를 했고 bottom만 남았네. 근데 뭐 에, bottom 쪽에 또 이제 그 종이 얼마 없어서 종 좀 모을게. top 쪽으로 올라가면서 겸사겸사란 말이 딱 이런 말이지. 와서 무빙 보니까 이거 와드는 아니다. 형 너무 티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너무 티났어. 적당히 티를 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리 가. 아, 이거 터지겠는데? 터졌다.
포탑이 당했습니다.
둘 다 맞추려고 썼는데 둘 다 못 맞춰버림. 이래서 두 마리 토끼 잡는 거 아니라 그랬는데, 그죠? 제가 호랑이도 아니고 호랑이였으면 잡았겠지? 여기 여기? 한 이쯤? 아, 안 되겠다. 아, 벌써 조졌어요, 느낌이. 갈게! 아, 죽나? 버티네? 지렸다. 스턴. 아, 맞아 죽어야지, 이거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지금! 오케이. 와, 야, 잠깐만. 럭스는 진짜 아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게 정도가 있는데, 이거. 오케이. 야, 못 오지, 이러면? 나이스. 형, 내가 몇 번 살리는 거야? 이거 근데 지금 깡 붙으면 뭔가 불리한데? 많이 불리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야, 뭐, 뭐, 뭘 노리자는 거야, 우리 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뭐요? 스턴? 그렇지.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이거, 이거, 이거 깍쟁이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하하, 어딜 가. 못 가요. 저승 가요, 저승. 아! 어, 대포랑 뭐가 있나봐. 막타가 정확하게 안 먹어지네. 아, 이제 루난 뜹니다. 종이 마흔다섯 개. 이게 아마 오 단위일 텐데? 아, 서른다섯 개부터 그거고, 이후부터 이제 그냥 계속 세지는 거네. 좋았다. 많이 모았네. 그럼 이런 평타가 몇 단 강화야? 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돌았다. 태권도도 일 단인데, 야. 럭스. 그냥 봐버리잖아. 어? 야, 미쳤잖아. 예시력 봤다. 어? 보셨어요? 슬로우 걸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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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겁나 세지? 대포 먹어 저건. 아니, 오늘 뭐 있어. 제가 봤을 때 뭐 있습니다, 확실히. 자, 루난이 나왔으니까 한번 볼까요? 샷건의 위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아요. 미니언 딱 모아가지고 먹기 좋게. 자, 김밥 말듯이. 자, 한 입에 딱 먹어버리겠습니다. 쫙, 쫙, 쫙. 와우, 지렸다. 이거지. 이게 샷건이죠. 그냥 개틀린 건이야. 스플릿이 좋은 이유? 이 스킬 때문에. 그래서 라인 클리어를 이렇게 올리면 그냥 뭐, 에, 미쳤죠? 라인 클리어? 자, 보겠지 누가 하나. 어? 피하고 피하고 얼리고. 하나 둘 셋. 스턴이고 가시고. 응? 잡았네?
제압되었습니다.
어? 좀 친우. 자, 이제 광역이 그니까 세 배가 되는 거죠. 샷건에 이거에 이거.
전장
와, 라클 미쳤다. 야, 티하면 나온다. 뭐야 이거. 아, 오늘 대포 뭐야? <laughs> 아니 대포 진짜.
마무
씨. 자, 마무리. 그러면 이 기세를 몰아서 스플릿 돌았죠. 갑니다. 종은 오십 개가 넘었어 이제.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긴 하다. 스플릿 진짜 맛있긴 하다. W 밟으면 이속 증가하니까.
포탑을 파괴
돌았다. 얼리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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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지금 살살 녹을 것 같아. 에. 아이고. 아, 일 대 일이었으면 이겼는데. 그만, 그만, 그, 그, <clears throat> only he라는 뜻이었죠. 그만. 예, 좋았다는 거죠. 그만 믿어. 아크샨 씨, 딱 기다리세요. 스턴까지. 어, 스턴 안 됐다. 왜 이렇게 세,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몇 천 미쳤는데? 스턴 되라! 그렇지. 지나갑니다. 아, 돌아가기! 이러면 고속 연사포 가겠습니다. 한 방 그냥 빡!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 육십 개야, 지금. 아까 보셨죠? 아크샨 따는 거. 물론 아크샨 십이 됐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한번 잡아볼래? 크, 킹받죠? 괜찮아. 굼들어라. 피흡대. 지금! 스턴 들어갔다. 아. 야, 지렸다. 보셨습니까? 요네궁 딱 전멸로 피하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흡하면 어떡할 건데? 어떡, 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공속 미쳤는데 나 지금. 좋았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샷건 바드 야무졌고요. 이즈랑 딜량 비슷하면 됐죠? 예, 원딜이랑 비슷하면 된 겁니다. 원래 poking 챔피언이 딜량이 굉장히 높은데 이즈랑 딜량이 비슷하면 정말 잘했다고 보고요. 예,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